할렐루야. 주의 사랑과 은총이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 말씀은 민수기 사 장 사십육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레위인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다 계수하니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 봉사와 매는 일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 곧 그 계수된 자는 팔천오백팔십 명이라. 그들이 할 일과 짐을 매는 일을 따라 모세에게 계수되었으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계수되었더라. 아멘. 자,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이제 시내 광야에서 회막을 중심으로 해서 동서남북으로 각각 세 개의 지파씩 배치되었다고 했죠. 자, 그런데 회막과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세 지파씩이죠. 그 사이에 회막의 일을 하는 레위 지파가 배치가 되었습니다. 네, 블로그상에 에, 도표가 나와 있죠. 네, 동쪽에는, 회막의 동쪽에는 유다, 잇사갈, 스불론 지파가 있었죠. 그래서 이 회막과 유다, 잇사갈, 스불론 지파 사이에 회막의 일을 감당하는 모세, 아론, 그리고 아론의 아들들, 제사장들이 배치가 되었던 것이죠. 남쪽도 마찬가지죠. 회막의 남쪽에 루벤, 시므온, 갓지파가 있었는데요. 그쪽에 회막의 남쪽에는 레위 지파 중에서 고핫 자손이 여기에 배치가 되었습니다. 자, 고핫 자손들, 고핫 자손들은 주로 성소와 지성소의 성물들을 관리하는 일들을 했죠. 운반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회막에서 네, 서쪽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지파가 있었죠. 그래서 회막과 이 세 지파 사이에 레위 지파 가운데 게르손 자손이 여기에 배치가 되었습니다. 자, 주로 성막의 외형적인 그 부분들을 담당했던 지파가 이 게르손 지파, 게르손 자손이 되겠습니다. 레위 지파의 게르손 자손이 담당을 했습니다. 자, 이제 북쪽이죠. 회막의 북쪽은 단, 아셀, 납달리 이렇게 지파가 세 지파가 있었는데 회막과 이 세 지파 사이에 레위 지파 므라리 자손이 있었습니다. 이 므라리 자손은 주로 성막의 골격 부분을 감당을 했습니다.
자, 열두 지파는 군대에 가야 될 남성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를 한 반면에 레위 지파는 군대 가는 것이 아니죠. 회막에서 봉사일을 하기 때문에 그 인구수를 계수하는 데 있어서 레위 지파는 한 달 이상 된 자면은 네, 계수를 했습니다. 그러나 회막의 직무는 어린 아이가 뭐 돌밖에 안 되는데 직무를 감당할 수 없잖아요. 회막에서의 직무를 감당할 나이가 오늘 말씀하고 있죠. 사십칠 절에 보니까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 봉사와 매는 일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 이렇게 했습니다. 계수된 인원이 팔천오백팔십 명이었죠. 자, 이렇게 배치가 되었습니다. 회막이 있고 중심에요. 그 다음에 레위 지파에 의해서 회막 근처가 이렇게 가까이에서 봉사하고, 그 다음에 열두 지파가 각각 세 지파씩 동서남북으로 배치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주 질서 있게 배치가 되어 있죠. 네. 그리고 서로가 서로에게 긴밀히 협조되어서 성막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자, 우리들도 맡겨진 직분 또 직책이 있습니다. 이러한 맡겨진 일들이 서로 질서 있으면서 서로 협력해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 나가야 하겠습니다. 자, 에베소서의 말씀에 보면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네, 맡겨진 직책, 이것을 봉사일을 감당하는 거, 자, 성도를 온전하게 하는 거, 이런 것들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는 겁니다. 사랑 안에서 잘 커야 돼요. 어디까지 커야 되냐면, 네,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주님을 따라가는 그런 모습까지 돼야 된다는 것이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모델로 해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본받고 그리스도를 쫓아가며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것이 이제 맡겨진 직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봉사일을 하고 성도를 또 온전하게 이렇게 해주는 일이 오늘날에 우리 성도들이 해야 될 맡겨진 직분자로서의 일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분을 맡겨주셨는데 우리가 뭘 구해야 되냐면 충성을 구해야 됩니다. 마음을 다해서요. 자, 우리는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이 작든 크든 또는 내 마음에 때로는 들지 않을 때도 있겠죠. 그러니까 내 마음에 들든 들지 않든 우리가 충성된 종으로서 사명을 잘 감당하여야 하겠습니다. 진정으로 주님께서 잘했다고 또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과 상급을 주시는 그러한 칭찬과 상급을 받는 그런 직분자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